안녕하세요. 육 기 수도권 B 권역장 정완도입니다. 제가 위치한 경기도 수원시 한국보훈원은 어제 내린 비로 가을 날씨가 물씬 풍기는데요. 지금 이곳에서 백이십칠 명의 어르신들을 위하여 경기지역본부와 수도권 B팀만의 특별한 추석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선물일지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송편 빚기, 태양광 장미정원, 그리고 티셔츠 만들기까지 어르신들의 미소를 보니까 더욱더 이번 시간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전력공사는 이처럼 소외된 계층을 위하여 사랑을 나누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욱더 봉사할 것입니다. 오늘 참여해주신 보훈원 어르신들과 경기지역본부 그리고 수도권 B팀 여러분들에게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수도권 B 권역장 정완도였습니다.